2024 KBS 연예대상 대상 후보 오토키리라. 누가 가장 큰 영예를 안을 것인가? 2024년 KBS 연예대상, 그 찬란한 밤의 가장 큰 영예인 대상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매년 수많은 예능 프로그램에서 빛나는 별들이 경합을 벌이는 이 시점에서 이번 연예대상에서는 누구의 이름이 불려질지에 대한 궁금증이 폭발적으로 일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 주인공을 예측하기 위해 후보 5명의 활약과 그들이 대상의 트로피를 거머쥘 이유를 깊이 들여다보려 합니다. 각 후보들은 모두 그동안 독보적인 존재감을 뽐내며 국민들의 사랑을 받아왔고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예능계를 넘어 사회적 영향력을 미쳤습니다. 이제 그들의 이야기를 통해 누가 가장 큰 영예를 안을지 예측해봅니다. 유재석 국민 MC의 압도적 존재감. 첫 번째 후보는 말 그대로 국민 MC로 자리매김한 유재석입니다. 그의 이름이 KBS 연예대상 대상을 이야기할 때 빠질 수 없다는 것은 모두가 공감하는 사실입니다. 유재석은 그 어떤 MC보다도 독보적인 위치에 있으며 그가 KBS에 돌아온 이후 새로운 예능 트렌드를 제시하며 다시 한번 예능계를 휘어잡았습니다. 특히 싱크로와 같은 혁신적인 프로그램을 통해 대중과의 소통을 강화한 유재석은 예능을 넘어선 시대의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그의 가장 큰 장점은 변하지 않는 인품과 끊임없는 혁신입니다. 대중과의 소통 능력, 그리고 프로그램을 이끄는 능력은 그가 국민 MC로 불리는 이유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유재석이 대상의 트로피를 거머쥔다면 이는 그가 예능계에서 쌓아온 전설적인 경력과 혁신의 상징으로 그의 자리를 더욱 확고히 다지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과연 그가 대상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을까요? 전현무 스포츠와 예능을 넘나드는 다재다능함. 두 번째 후보는 전현무입니다. 그는 예능과 스포츠를 넘나드는 다재다능한 MC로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압도적인 존재감은 물론 올해 파리 올림픽 중계에서 보여준 활약은 KBS 시청률을 끌어올리며 그를 대상 후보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사장님 귀는 당나귀 귀에서의 안정적인 진행과 파리 올림픽 중계에서의 탁월한 해설 능력은 그가 얼마나 다양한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전현무의 강점은 그만의 순발력과 유연한 진행 능력에 있습니다. 그는 상황에 맞는 적절한 반응으로 출연진의 캐릭터를 부각시키고 매 순간 시청자들을 사로잡았습니다. 또한 스포츠 중계에서의 영향력은 그를 예능 MC 이상의 존재로 만들었습니다. 전현무가 대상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이유는 그가 예능과 스포츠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은 뛰어난 다재다능성 때문입니다. 그의 활약은 단순한 MC를 넘어서 그가 예능계에서 남긴 영향력을 입증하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이찬원 트로트 왕자에서 예능 스타로. 세 번째 후보는 이찬원입니다. 이찬원은 트로트 왕자로 이름을 알리며 이제는 예능계의 다재다능한 MC로 자리잡았습니다. 그의 출연은 언제나 안정적이고 친근감 넘치는 진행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부회 명곡과 신상 출시 편스토랑 등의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그의 모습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서 예능계의 새로운 스타로 떠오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찬원의 큰 강점은 뛰어난 예능 감각과 프로그램에 대한 철저한 준비입니다. 그는 단순히 웃음을 주는 MC가 아닌 출연진과 시청자 모두에게 실용적이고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며 예능 프로그램의 품격을 높였습니다. 또한 그의 신선한 바람은 젊은 세대에게 큰 인기를 끌며 예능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찬원이 대상의 주인공이 된다면 그것은 예능계에서의 신세대 MC의 탄생을 알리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류수영 배우에서 예능 스타로의 완벽 변신. 네 번째 후보는 류수영입니다. 류수영은 배우로서 탄탄한 경력을 쌓았으나 이제는 예능 프로그램에서 뛰어난 요리 실력과 따뜻한 인간미를 발휘하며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신상 출시 편스토랑에서 보여준 그의 능숙한 요리 실력과 유머 감각은 프로그램의 활력을 더하며 그를 예능 스타로 만들었습니다. 류수영의 가장 큰 강점은 바로 그의 진정성입니다. 그는 단순히 요리법을 전달하는 것을 넘어서 시청자들에게 감동과 위로를 전달하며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또한 그는 프로그램에 대한 깊은 이해와 사랑으로 더욱 매력적인 모습으로 다가왔습니다. 류수영이 대상의 주인공이 된다면 그것은 그가 배우로서의 경력을 예능에서도 성공적으로 이어나가며 예능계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음을 증명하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김종민 17년을 함께한 예능의 든든한 맏형. 마지막 후보는 김종민입니다. 그는 17년 동안 1박 2일과 함께하며 예능계에서 꾸준히 활약을 펼친 국민 예능인입니다. 김종민의 가장 큰 강점은 그의 헌신적인 노력과 독특한 예능 감각입니다. 1박 2일에서 보여준 그의 존재감은 그를 예능계의 중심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는 팀을 이끄는 든든한 맏형으로 프로그램의 화합과 연속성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김종민은 단순히 예능을 진행하는 MC를 넘어서 예능을 통해 대중과 소통하는 방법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꾸준한 노력과 독특한 개성은 그를 예능계의 중요한 인물로 만들었으며 대상 후보로서의 자격을 충분히 갖추게 했습니다. 김종민이 대상을 수상한다면 그것은 그의 오랜 경력과 예능계에서의 지속적인 기여가 인정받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2024년 KBS 연예대상 대상 후보들은 각기 다른 매력과 경력을 가지고 있으며 그들의 활약은 예능계를 넘어 대중문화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누가 가장 큰 영예를 안을지 예측하는 것은 쉽지 않지만 각 후보들은 그만의 이유로 대상의 주인공이 될 자격이 충분합니다. 과연 누가 이 영광을 차지할지 그 결과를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흥미로운 시간이 될 것입니다. 2024년 KBS 연예대상이 다가오며 대상 후보 오토키리라가 발표되자 국내뿐만 아니라 국제 언론에서도 이들의 경합에 뜨거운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 예능계 위상이 높아짐에 따라 이번 연예대상은 단순히 국내의 행사에 그치지 않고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문화 이벤트로 자리 잡았습니다. 국제 언론은 각 후보들의 독창적인 매력과 경력, 그리고 이번 대상 수상이 그들의 커리어에 미칠 영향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내놓으며 각기 다른 시선에서 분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유재석에 대한 찬사, 한국 예능계에 살아있는 전설. 미국의 버라이어티는 유재석을 두고 한국 예능계에 살아있는 전설이라고 표현하며 그의 경력과 혁신적인 행보에 주목했습니다. 특히 AI를 활용한 새로운 포맷을 도입한 싱크로는 예능계의 새로운 기준을 세운 작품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프랑스의 리 만드는 유재석의 대중과의 소통 능력을 극찬하며 그는 단순한 MC가 아니라 한국 대중문화를 대표하는 아이콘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유재석이 이번 대상을 수상한다면 한국 예능이 글로벌 무대에서도 더욱 인정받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전현무의 다재다능함, 스포츠와 예능을 잇는 다리. 전현무의 이름은 유럽 언론에서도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영국의 BBC는 전현무가 스포츠와 예능을 넘나드는 다재다능함을 발휘하며 이번 대상을 차지할 강력한 후보로 꼽았습니다. 특히 파리 올림픽 중계에서의 활약은 그를 스포츠와 대중문화의 교차점에 선 인물로 묘사하게 했습니다. 중국의 환구시보는 전현무의 유머 감각과 순발력은 그의 독보적인 경쟁력이라며 한국 예능 MC로서의 그의 입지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그가 대상을 수상한다면 스포츠와 예능의 융합이 얼마나 강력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지 보여주는 사례가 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이찬원의 신선함, 젊은 세대의 아이콘. 이찬원은 일본과 동남아시아 지역에서 특히 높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일본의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트로트 가수에서 예능 MC로 변신한 그의 경력은 젊은 세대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잡는 과정을 보여준다고 평가했습니다.
태국의 뱅콕 포스트는 이찬원의 다양한 프로그램에서의 활약에 주목하며 그는 단순한 엔터테이너를 넘어 대중과 친근하게 소통할 수 있는 진정한 스타라고 칭했습니다. 이찬원의 활약은 예능계의 세대 교체를 상징하며 그의 대상 수상이 새로운 시대를 여는 신호탄이 될 것이라는 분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류수영에 대한 공감요리와 인간미로 대중을 사로잡다. 류수영은 요리 예능을 통해 쌓아온 인간미와 진정성으로 국제 언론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독일의 더 스피걸은 그의 요리 스타일을 단순한 레시피를 넘어선 스토리텔링이라고 표현하며 음식과 감정을 결합한 독창적인 접근 방식에 찬사를 보냈습니다. 미국의 뉴욕 타임즈는 류수영이 배우로서의 경력을 예능에 성공적으로 융합한 점을 높이 평가하며 그는 단순한 예능 스타가 아닌 대중과 공감대를 형성하는 새로운 유형의 연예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김종민에 대한 헌신적 노력 17년의 역사를 써 내려가다. 김종민은 장기적인 헌신과 꾸준한 노력으로 국제 언론에서도 주목받았습니다. 싱가포르의 더 스트레이츠 타임즈는 그의 경력은 단순한 웃음을 넘어 팀워크와 지속적인 발전의 중요성을 보여준다고 평가했습니다. 호주의 더 시드니 모닝 헤럴드는 1박 2일과 함께한 그의 여정은 한국 예능계의 역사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라며 김종민이 대상의 주인공이 된다면 이는 노력과 끈기의 상징으로 기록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국제 언론의 관심과 기대. 2024 KBS 연예대상 대상 후보들은 각기 다른 매력과 성과로 국제 언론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이번 대상 수상자는 한국 예능의 현재와 미래를 상징하는 동시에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시장에서도 주목받는 인물이 될 것입니다. 과연 누가 이 영예를 안을 것인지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